음...
보겠습니다. 온라인 워리어 삼십팔 회차 첫 번째 경기 레인울프와 록맨의 경기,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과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aximum Noise!
노이즈! 레인울프의 카린 그리고 록맨의 카린입니다. 먼저 공격을 해봤지만 일단 레인울프 선수가 안자강발을 맞고 주도권을 조금 내어주는 모습이네요.
자, 일단 오로치로 밀었는데 아, 구석에 먼저 잘 몰았네요, 레인울프.
네. 안자중발 히트 확인 너무 좋았어요. 어우, 벼락같이 나왔죠.
와.
지금은 유해 프레임이 거의 없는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거의 확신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빠른 천호였습니다.
아, 그런데 확실히 레인울프 선수가 조금 더 잘 몰아붙인다는 느낌이 들고요. 지금 경기 양상을 보면은.
예.
그리고 상대 지르는 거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하, 중손을 두 번 맞췄지만 이후에 콤보 연결이, 그러나 이번에 강손
아, 미스가 있었죠?
V스킬 연결 살짝 아쉽죠?
지금 게이지가 록맨 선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좀 한번 게이지 두 개 정도 활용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트리거 reversal로 밀고 있는 레인울프입니다. 서로 중손과 중발이 교차하는 가운데 약발 중발 판단 좋고요. 게이지 두 개 털어서 데미지.
록맨 선수가 썼으면 하는 콤보를 지금 아 레인울프 선수가 다 써주네요.
레인울프 선수가 찬스에 훨씬 더 강하고 콤보를 때릴 때 확실히 좀 세게 때려주고 있기 때문에 록맨 선수가 그 데미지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네.
현재까지는요.
아까 보니까 두 선수 다 앉아중발 히트 확인에 대한 약간 의지 같은 게 보이긴 했는데 경기의 내용에서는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 아, 레인울프 첫 번째 세트 가져가 있고 록맨 선수 조금 더 따라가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약손잡기 앞으로 살짝 걸어가서 어 그러나 그러니까 이 다음이 아쉬워요.
예.
선호를 맞춘 이후에
아, 서로 지르고.
어허이, 사실 카린은 트리거가 이제 다른 캐릭터보다 조금 예, 의존율이 낮아서 확실히 reversal 좀 많이 써주는데 이런 식으로요.
네. 그리고 reversal이 좋아진 부분도 있고요.
어허이, 공점프 중발이었어요.
야,
맞고 완벽히 읽고 레인울프 매치 포인트.
이런 식으로 카린 이엑스 게이지가 있을 때는 그 지르기를 서로 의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강손에서 천호까지.
어, 오로치까지 잘 압박을 해줬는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행동을 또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중! 중공격 성공. V스킬 흘리지 않고요. 강손 여기서 역전해야 되는데
게이지 두 개 남겨놨죠? 트리거 먼저 키고
트리거 키는 판단 좋아요.
어?
어헤이! 여기에서 잘 때렸는데 조금 남았고 역가드 크로스업 떴죠.
마지막 네, 마지막에 ReignWolf 선수가 backdash로 좀 대응을 해봤는데 역가드 점프 중발이 들어갔습니다.
롱맨이 한 라운드 따라갑니다. 강손
아, 좋은데요?
밀고 있습니다. 롱맨. 어허이!
야, 아 그렇게 질러서, 질러서 맞췄으면은 상대도 지를 수 있다는 거를 의식해야 되는데
어허이! 천호 들켜 상당히 아쉽고 약발 중발.
카운터였기 때문에 약발에서 중발 연결되고 있고요.
아하, 완벽히 걸렸어요. 무진각에서 구석 압박 상황! 정말 점프를 잘 뛰었습니다.
와!
ReignWolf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이엑스 열선팔 많이 지르니까 마지막에 ReignWolf 선수가 열선팔을 낚기 위해서 정말 정확한 순간에 점프를 띄워줬고 그 이후에 콤보도 굉장히 침착하게 잘 넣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아 이게 지르는 것만 안 막혔으면, 아니 지르지만 않았으면은 게임 그래도 괜찮게 풀릴 수 있었거든요.
사실은 뭐 항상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은 그 이제 무적기를 내가 언제 쓰고 적중됐을 때 그 다음 플레이를 그 어떻게 풀어 나갈지에 대해서 고민을 항상 해야겠죠.
네.